친구들, 이리 와서 제 이야기 좀 들어볼래요? 제가 세상에서 가장 신비로운 빵집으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근데 이곳에서는요, 빵과 과자 말고도 아주 아주 특별한 걸 굽는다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의 말을 꿀처럼 달콤하게 만들어주는 비밀 레시피래요. 와, 정말 궁금하지 않아요? 자, 어서 저를 따라오세요. 와, 갓 구운 빵 냄새가 솔솔 나네요. 정말 맛있겠죠? 여기 귀여운 쿠키들 좀 보세요. 그런데요, 이렇게 폭신하고 맛있는 빵을 만들려면 딱 한 가지, 절대로 빠지면 안 되는 마법의 재료가 있다고요. 과연 뭘까요? 한번 맞춰볼래요?
자, 바로 그 맛있는 빵의 비밀! 지금부터 그 비밀의 문을 살짝, 아주 살짝 열어볼게요.
정답은 바로 바로 맞아요. 하얀 눈처럼 뽀얀 밀가루였어요. 모든 맛있는 빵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죠. 그런데 그냥 밀가루만 쓴다고 해서 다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건 아니래요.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마법 같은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짜잔! 바로 이거였어요. 비밀은 바로 체에 거르기였답니다. 보세요. 솔솔솔솔 밀가루를 체에 넣고 살살 흔들어주니까 뭉쳐있던 밀가루들이 샤라락 하고 눈송이처럼 부드러운 가루로 변신하고 있어요. 와, 정말 신기하죠?
자, 이 그림을 보면 마법의 과정이 한눈에 딱 보일 거예요. 처음 채를 치면 딱딱한 덩어리들이 톡, 톡 하고 부서지고요. 두 번째에는 공기를 후 하고 품어서 훨씬 가벼워져요. 그리고 이걸 여러 번 반복하면 와, 이렇게 구름처럼 포근하고 폭신한 밀가루가 완성되는 거랍니다. 정말 마법 같지 않나요?
이렇게 밀가루는 곱고 부드럽게 만들 수 있었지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점이 있어요. 우리의 말은 정반대라고 하네요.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옛날부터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가루는 채 칠수록 고와지는데 말은 하면 할수록 거칠어진다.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밀가루처럼 우리의 말도 자꾸 하면 할수록 더 예쁘고 부드러워져야 할 것 같은데 말이에요. 왜 반대라고 했을까요?
그럼 혹시 우리의 말은 예쁘게 만들 방법이 없는 걸까요? 아니에요. 당연히 방법이 있죠. 우리의 말도 밀가루처럼 곱고 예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비밀이 있답니다. 과연 그게 뭘까요? 해답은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우리에게도 밀가루를 곱게 만드는 체처럼 아주 특별한 체가 있거든요. 그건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마음의 체랍니다. 바로 이거예요. 어떤 말을 하기 전에 딱 한 번만 잠깐 하고 멈춰서 생각해 보는 거죠. 이게 바로 거친 생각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예쁜 하트 모양 체에 넣고 살살 걸러주는 거래요.
자, 이 그림을 보면 마음의 채가 어떻게 마법을 부리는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친구 때문에 화가 나서 가시처럼 뾰족한 생각이 불쑥 튀어나올 때, 그때 잠깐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그 뾰족한 생각을 마음의 채에 스르르 통과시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짜잔! 신기하게도 가시 돋친 말이 솜사탕처럼 부드럽고 상냥한 말로 변해서 나온답니다. 이렇게 마음의 채로 곱게 걸러낸 예쁜 말들을 차곡차곡 모으면 과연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세상에서 가장 달콤하고 특별한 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
와, 정말 예쁘죠? 고운 밀가루가 맛있는 케이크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곱고 상냥한 말들이 모여서 친구와 가족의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달콤한 케이크가 되었어요. 우리도 이렇게 예쁜 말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이 달콤한 케이크에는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을까요? 한번 볼까요? 여기 고마워, 사랑해, 미안해, 같이 놀자, 그리고 넌 정말 최고야 같은 말들이 있네요. 바로 이런 말들이야말로 우리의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고 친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재료랍니다.
자, 신비한 빵집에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제는 바로 여러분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파티시에가 될 차례예요. 오늘 친구와 가족에게 어떤 달콤한 말을 구워서 선물하고 싶어요? 여러분의 예쁜 마음으로 구운 말은 이 세상 그 어떤 선물보다도 훨씬 더 달콤하고 멋진 선물이 될 거예요.